안녕하세요. 예, 트러스트 커넥터 서강대 윤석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재미있게도 제가 이 촬영할 때마다 워낙 새로운 게 많이 나와서 저도 이제 좀 새로운 경험을 하고 있는데요. 어, GPT with Canvas 혹시 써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요거 발표가 된 지는 지금 오늘 이 촬영 기점으로 봤을 때는 몇 주가 지나긴 했는데요. 사실은 저도 이제 유튜브 다른 이제 채널들이나 메시지를 보면 어, GPT with Canvas에 대해서 아마 지금 많은 분들이 이거 사실 유료 사용자들만 쓸 수 있어서 아마 유료 사용자분들 아마 쓰고 계실 텐데, 사실 이거를 갖고 다른 제가 지금 원래 수업이 있었던 블록체인 코딩이라든지 일부 데이터 분석 코딩을 잠깐 저도 testing 해보고 있는데요. 어, 그때 라마 삼 점 이 이제 촬영했을 때도 저는 테스트하다가 멈춰지기도 했는데, 사실 그 이후로도 보면 GPT with Canvas 부분은 아마 practical하게 실용적으로 쓰신 분들은 굉장히 좋은 피드백이 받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베타 서비스라서 좀 더 개선이 될 거라 예상이 되고 있는데, 실제로 글쓰기라든지 코딩 분야에 대해서는 Visual Studio Code나 커서나 그런 거 쓰셨던 분들도 지금 꽤 계실 텐데, 그런 것들이 아마 GPT 생태계 안으로 들어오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개발 관점에서 이런 예를 들면 블록체인 관련된 인증에 대해서 어, 그 스토리 라인을 잡아주고 샘플 코드를 만들어줘. 이렇게 나와서 쭉 나오고 거기서 또 아, 이런 것도 바꿔줘 이렇게 했을 때 썼던 경험들은 제가 해보고 있는데요. 이런 여러 가지 아마 코딩 분야에 대해서는 아마 개발 분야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쓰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GPT with Canvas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드렸지만 이 기능은 주로 사용자들이 글쓰기하고 코딩 작업을 더욱 효율적으로 어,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캔버스의 주요 특징입니다. 인터페이스입니다. 어, 캔버스는 기존 ChatGPT 채팅창 옆에 별도의 편집창을 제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사용자는 ChatGPT와 대화하면서 동시에 대화창도 있고요. 그 옆에 어, 텍스트나 코드를 직접 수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두 번째는 협업 기능입니다. 어, 사용자는 캔버스에서 특정 부분을 강조해서 ChatGPT에게 정확하게 어떤 부분에 집중해야 될지 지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할 수 있거든요. 어, ChatGPT는 전체 프로젝트를 고려해서 인라인 피드백과 제안을 제공하게 됩니다. 어, 단축키 메뉴가 있습니다. 어, 캔버스는 글쓰기와 코딩에 어, 특화된 다양한 단축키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글쓰기에는 어, 편집 제한, 뭐 길이 조정, 독해 수준 변경, 이 뭐 이 아이한테 맞춰줘, 뭐 전문에 맞춰줘 그런 식으로, 그리고 문법 및 명확성에 대한 검사, 이모지 추가 등 글쓰기에 대한 부분들에서 단축키가 제공되고요. 코딩에서는 여러분들이 이미 많이 쓰셨던 디버깅, 로그 및 주석 추가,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로 변환 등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단축키 메뉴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어, 사용 방법입니다. 어, ChatGPT 웹 인터페이스에서 모델 선택과 dropdown 메뉴에서 gpt 포오 with Canvas를 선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ChatGPT가 열 줄 이상의 컨텐츠를 생성하거나 어, 캔버스가 유용할 것으로 판단되는 사항을 감지하면 자동으로 캔버스 창이 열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까 말씀드렸지만 열 줄 이상이 되면 이게 자동으로 캔버스 창이 이제 열리게 되고요. 그래서 open a canvas 또는 open a coding canvas 같은 명령을 사용해서 수동으로 캔버스를 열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어, 캔버스에서 직접 텍스트나 코드를 편집하거나 아까 위에서 말씀드렸던 단축키 메뉴를 사용해서 ChatGPT에게 특정 작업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어, 가용성입니다. 현재 캔버스 기능은 뭐 베타 버전입니다. 말씀드렸듯이 ChatGPT 플러스 및 어, 팀 사용자에게 제공되고 있고요. Enterprise 및 Edu 사용자는 올해 뭐 시월이나 뭐 십일월 정도에 접근할 수 있다고 합니다. 베타 테스트가 종료되면 모든 무료 사용자에게 제공될 예정이고요. 어, 캔버스 기능은 ChatGPT의 사용성을 향상시키며 복잡한 글쓰기나 코딩 프로젝트에 유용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에이아이와의 상호작용 방식을 대화형에서 어, 협업형으로, 그러니까 대화 쪽에서 협업하는 콜라보레이션 쪽으로 발전시키는 중요한 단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기능이 기존 어떤 다른 에이아이의 어떤 차별성이 있을지에 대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협업적 인터페이스가 있어서 사이드바, 사이드 편집이 가능하고요. context를 이해 향상이 됐고, 아, 말씀드렸지만 고급 편집 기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마치 에이아이 통합 워드 프로세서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이미 워드 프로세서가 있었지만 ChatGPT와 통합돼서 에이아이 통합 워드 프로세서. 그래서 캔버스는 어, 기존 워드 프로세서의 에이아이 기능을 추가한 것이 아니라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설계된 새로운 형태의 워드 프로세서다라고 이제 표현되는 언론도 있었는데 저도 약간 공감이 됩니다. 그래서 기존 워드 프로세서 에이아이가 추가된 게 아니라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어, 설계된 새로운 형태의 워드 프로세서다. 저도 이제 그거는 동감합니다. 그래서 이는 에이아이의 어떤 상호작용을 더욱 자연스럽고 효율적으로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에이아이 통합 워드 프로세서라는 그 키워드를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 목적성입니다. 캔버스는 글쓰기뿐만 아니라 코딩 작업에도 최적화되어 있어서 다양한 종류의 프로젝트에 어, 사실은 프로젝트 피엠이 모든 언어를 다 잘할 수는 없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렇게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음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특징들로 인해서 캔버스는 단순한 에이아이 채팅 인터페이스를 넘어서 보다 통합적이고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이는 에이아이 상호작용 방식을 한 단계 발전시키는 중요한 진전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일반적인 어, 앞에서 이제 에이지아이 관점에서 보면 일반 채팅이었다가 reasoning, 추론 부분이었다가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말씀드렸는데 에이아이 에이전트로 넘어가기 위한 중간 단계를 보시면 됩니다. 협업하는 부분에서 좀 더 강조돼 있다 보시면 됩니다. 이런 특히 협업에 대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직접 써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도 직접 써봤을 때 느낌이 확실히 아, 이게 전체 선택하고 아, 앞에서 봤을 때 단축키도 사용해 보니까 직접 practice를 해보시면 좀 느끼는 바가 있을 텐데 어, 업무 효율이 굉장히 높아질 것 같습니다. 특히 콜라보레이션, 혼자 쓰는 게 아니라 여러 뭐 개발자 에이비씨, 디자이너 연결돼서 이렇게 좀 협업을 하게 되면 아마 재밌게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AI 통합 워드 프로세서라는 키워드 저도 이제 공감이 되고 여러분 직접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이제 나중에는 이게들이 아마 콜라보레이션 차원에서 이제 직접 팀 프로젝트 아니면 enterprise 쓰시려면 좀 더 보강이 될 필요가 있긴 한데 아직은 베타지 않습니까? 그래서 직접 한번 여러분들이 practice 해보시고 사용해 보시면 아마 감이 오실 것 같긴 하고요. 여러분들이 어 나중에 이것들이 좀 AI 에이전트처럼 뭐 개발자 A 에이전트, 개발자 B 에이전트 그래서 연결돼서 서로 협업이 되고 나중에 이것들이 checking돼서 실제 업무에 바로 agile하게 넘어가는 이런 것들이 아마 점점점 늘어날 것 같습니다. 제가 또 최근에 또 frontend 자동화하는 뭐 디자인 시스템 하는 것들에도 제가 이제 스타트업 분들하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Figma 파일을 자동으로 어 이게 frontend 개발 자동화 부분도 저도 보고 있는데 이런 것들 확실히 특히 코딩 분야에 대해서는 에이아이의 연결과 융합이 더 많이 확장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 한번 GPT with Canvas 직접 한번 써보시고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여러 가지 또 어 아마 GPT with Canvas를 혼자만 쓰는 여러분들이 다 집단지성으로 써보서 뭐 일단 회사 내에서 팀 단위로 아니면 개인 쓰고 팀 단위로 전체 enterprise로 이렇게 좀 늘어나는 부분들이 어 물론 이제 기업의 사실 환경 자체가 이제 보안 이슈 때문에 못 쓰는 부분도 많으실 텐데요. 그런 것들 아마 어 처해져 있는 환경에 따라서 다르긴 하시겠지만 어 에이아이와 협업하는 개발은 점점점 늘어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서 여러분들이 같이 어 나중에 이 채널 통해서도 언제든지 이런, 이런 아이디어를 주시면 어 나는 아 이런 어, GPT with Canvas하고 커서하고 이런 차, 장단점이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으면 저도 이제 직접 저도 이제 개발자 출신이긴 합니다만 저는 직접 개발을 뛰기보다는 관련돼서 비즈니스 모델과 기술 연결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그런 혹시 이제 개발 관점에서 또 그런 아이디어를 주시면 같이 이 한번 채널을 통해서 또 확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GPT with Canvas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고요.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사용해 보시고 실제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것들이 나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확실히 업무적으로 어, 실제 서비스 부분에 접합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 한번 아이디어를 주시고요. 직접 사용해 보시고 또 많은 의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